시간을 되돌리는 뾰족한 방법. 바르지 말고 그레노스 하자. 피부 속 끝까지 스며드는 수분 결정체. 교차결합 히알루론산의 높은 지속력. 더 오래도록 아름다운 당신. 그레노스 마이크로 패치.
안녕하세요. 이혜원이에요. 아, 나이 들어서 피부 때문에 우리 모두 걱정 많잖아요. 그래서 피부 시간을 되돌리는 뾰족한 방법, 그레노스 마이크로 패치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패치를 붙이기 전에 깨끗하게 세안을 해주세요. 파우치를 개봉하면 패치 가운데 니들 부분이 손에 닿지 않도록 유의해서 뒷면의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앞면 가장자리에 하얀 필름도 제거해주세요. 패치의 가장자리를 잡고 원하는 부착 부위에 수직으로 누르면서 밀착시켜주세요. 이때 니들이 손상될 수 있으니 패치를 문지르거나 밀면 안 돼요. 최소 네 시간 이상이 지나면 패치를 제거해주세요. 히알루론산 수분을 머금는 일 일 후부터가 효과는 가장 좋다고 해요. 패치 부착 전후를 비교해보면 눈가 주름이나 팔자 주름 등 확연하게 달라진 내 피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레노스 마이크로 패치로 당신도 오래도록 아름다워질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혜원이에요. 바르지 않고 피부에 직접 넣는 화장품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 그레노스 마이크로 패치인데요. 잘 보시면 이 패치에 아주 미세한 바늘들이 있어요. 마이크로 니들이라고 합니다. 니들의 형태, 길이, 배치 모두 흡수가 가장 잘 되도록 최적화된 니들 구조라고 합니다. 이 니들은 피부 수분을 책임지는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만들어졌는데요. 패치를 붙이면 피부 깊숙이 진피층까지 들어가 유효 성분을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 전달하는데요. 피부의 주름을 개선하고 보습, 탄력 증가까지 놀랍지 않나요? 아, 그레노스가 더 특별한 건 이 효과가 길게 간다는 거죠. 일반 히알루론산에 비해 차원이 다른 지속력을 가진 교차 결합 히알루론산 사용으로 한 번 부착으로 최대 칠 일까지 효과가 지속된다고 해요. 며칠 동안 바르고 기다리지 않아도 이렇게 빠르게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더 오랫동안 아름다울 수 있답니다.